안녕하십니까. 우리공화당 당원 채지민입니다. 국민이 지금 필요로 하는 것은 강한 우파, 부패 정치의 적, 뒤통수 정치에 대한 복수자, 국민을 배신하지 않는 수호자, 믿을 수 있는 신뢰의 정치인 것입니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은 불법과 조작으로 국민을 속인 집단 사기극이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불법 사기 탄핵은 대한민국을 토착 빨갱이들에게 팔아넘기고 대한민국의 국격과 국민의 생활 수준을 바닥으로 떨어뜨렸습니다. 국민들을 위한다는 정치인들은 일반 국민들의 삶이 어떻게 변했는지, 서민이 빈민이 되고 빈민이 일가족 자살에 이르는 과정을 거의 이해하지 못한다고 우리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 집단 사기극의 주동자들은 국민을 빨갱이들에게 기습 매각해버린 브로커들입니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을 설계하고 선동한 정치인들과 그 경제공동체들이 그 주범이요, 대한민국을 파괴한 양아치 정치인들입니다. 멀쩡한 대통령도 자기 이익에 거슬리면 작당해서 끌어내리는 썩어빠진 정치인들을 정리하지 않으면 대한민국에는 꿈도 희망도 없을 것입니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으로 인한 모든 국가적 불이익과 생활의 고통은 오직 국민들에게로 전가되었습니다. 저물어가는 20대 국회는 자정 능력을 상실했습니다. 우리는 선거를 다시 앞두고 또다시 온갖 파리, 줄서기, 음해, 중상모략, 국민을 속이는 일단 질러식 흑색선전과 자기 미화에 시동을 거는 정치인들을 보고 있습니다. 증오스러운 양아치 정치꾼들이 집단 사기극을 벌였다는 것도 모른 채 불쌍한 국민들은 오로지 서로를 아기처럼 물어뜯으며 부패한 정치인들이 꾸며놓은 판 위에서 침몰해가는 것입니다. 저는 침몰하는 대한민국 국민 중에 한 사람으로서 이 자리에 있습니다. 많은 정치인과 정치 꿈나무들이 이 자리에서 온갖 세상에 좋은 말을 다 갖다 붙이며 스스로를 치장해왔습니다. 어떤 사람은 자신의 불행한 과거사를 스토리텔링이라는 미명하에 들먹이며 속칭 천하제일 불행대회의 주인공이 되려 하기로 했습니다. 그런 일련의 과정들은 더 이상 국민들에게 감동을 주지 못합니다. 불행히도 기성 정치권은 대한민국에서는 유행의 전환이 대단히 빠르다는 것을 간과한 것 같습니다. 지금 국민들은 강한 누군가가 이 위선의 가면을 벗기고 총대를 메고 정리해 주기를 바랄 뿐입니다. 정치인들이 쓰레기로 간주되는 지금과는 달라졌으면 좋겠고, 일 안 하는 정치인들을 꾸며내는 가식과 위선의 과대포장을 적나라하게 벗겨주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아직까지 국민들이 현존 정치인들을 가만히 두는 이유는 그들이 잘해서가 아니라 내가 범법자가 되기 싫어서입니다. 심판이라는 표현조차 현재로서는 무척 완곡한 것입니다.
국민들은 정치인들이 국민이 받은 고통 이상으로 고통받기를 원합니다. 그동안 천벌이 없었기 때문에 국민들은 이제 복수하고 싶은 것입니다. 국민들은 복수를 원합니다. 그 복수의 대상은 토착 빨갱이들이 말하는 자본가도 아니고 미국도 아니고 일본도 아니고 우파 정치인들도 아닙니다. 우리는 우리나라를 이 꼴로 만든 대한민국 정치인들, 부패한 정치인들에게 복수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국민 알기를 우습게 알고 대한민국의 난도질하며 국민들이 준 것으로 누리기만 하던 정치인들에게 복수하기를 원합니다. 그들이 설 자리가 더 이상 없고 그들이 국민을 속여 누려왔던 모든 것들을 빼앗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어떤 국민들은 선거철마다 자기가 뭘 하겠다고 떠벌이는 국회의원들에 대해 혹은 정치인들에 대해 팔짱을 끼고 지켜보고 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시절 잘 버티던 국가 안보에 난도질하고 그나마 굴러가던 경제의 발목을 잡고 있는 법을 이상하게 변조하여 점점 국민의 삶을 이상하고 좋지 않게 만드는 수많은 내부거래와 이해할 수 없는 괴이한 표결, 상식을 벗어난 정책으로 국민의 삶을 사지로 몰아넣지 않았습니까? 그런 사람들이 뭘 더 하겠다고 날뛰고 국민을 속이는 것입니까? 중국과 북한의 대한민국을 팔아넘기지 않았습니까? 대한민국 국민들은 외국에 나가 점점 위축되고 우파 국민들은 보이지 않는 유리천장에 힘들어하고 반면 토착 빨갱이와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의 하수인들은 기가 살아 날뛰고 있는 것입니다. 대체 무슨 이유로 우파 국민이 수구 보수라는 오명을 뒤집어쓰고 자기 자신을 숨기고 전전긍긍해야 하는 것입니까? 이게 다 박근혜 대통령 때문입니까? 아니면 박근혜 대통령의 뒤통수를 친 부패 정치인들 때문입니까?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조작 탄핵은 국회가 저지른 최악의 사건이었습니다. 사실이 아닌 지저분한 소문과 사실이 아닌 혐의들이 박근혜 대통령에게 씌워져 있고 박근혜 대통령은 사람으로서 감당하기 힘든 온갖 모욕과 명예훼손을 감내하며 1040일이 넘도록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시절에는 그래도 아무리 어려워도 삶을 바꿀 수 있는 기회가 있었고 그래도 내년에는 더 나아질 거라는 희망이 있었고 그 희망은 실제가 되었습니다. 지금은 그렇지 않습니다. 국회를 비롯한 정치인들은 이제 뼈를 부수는 고통을 겪으며 국민들이 원하는 존재로 거듭나야 합니다. 없는 힘만 못하다는 비난을 듣는 국회의사당은 없어져야 합니다. 존재가 국민들에 의해 부정되기 전에, 분노한 국민들이 국회를 탄핵하기 전에, 광화문 사거리에서 국민의 발길질을 당하기 전에 국회는 스스로 노력하여 본연의 존재로 돌아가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런 이야기를 하는 저는 어떤 아이들에게는 과외 선생이었습니다. 고시 공부를 하다 그만뒀고 일용직과 계약직을 전전하였고 비정규직이었고 몇 년간은 회사원이었습니다. 지금도 근로자입니다. 다만 우리 공화당에서 일한다는 것만이 다릅니다. 저는 국민 중에 한 사람으로서 이 자리에 있습니다.
저는 이 자리에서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국민들이 원하는 정치를 이야기합니다. 지금은 국민이 필요로 하는 것은 강한 우파이고 부패 정치의 적이고 뒤통수 정치에 대한 복수자이며 국민을 배신하지 않는 수호자, 믿을 수 있는 정치, 신뢰의 정치인 것입니다. 2020년 2월 7일 우리공화당 당원 채지민 배상.
오늘 우리 채지민 동지의 출마를 정말 환영합니다. 여러분들 정론관 분위기를 보셨지만은 기자들이 이제는 놀라운 말 넘어서 경이로운 눈으로 보고 있습니다. 우리 공화당의 인재 영입의 끝이 어딘가 아마 많이 놀랄 겁니다.
연구가는 일종의 결투장 같은 느낌이었는데요. 예, 네,
잘했어요.
사실 저는 좀 뭐라 하지, 그렇게 말주변도 섬세하지 않고, 근데 또 이게 어떤 당에 대한 좋은 이미지로 포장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우리 당에서는 굉장히 내실 있는 정책하고 공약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국민들분들이 인식을 하셔야 되는데 이제 그렇게 하지 못하게 하는 방해 요인들에 대한 분노도 엄청나고, 이제 국민들은 그래요. 막 정치인은 그래야지, 아이 뭐 그러면 안 되지, 뭐 극단의 선택을 하면 안 돼, 국민이 참아야지, 이런 식으로 차악만 선택하기를 강요해 왔어요. 그러니까 정치권이 어떻게 되느냐, 최악하고 차악하고밖에 없는, 나중에는 뭐가 최악인지 구분을 못하게 되는 지경까지 떨어졌어요. 저는 그거는 정치가 아니고 차라리 마치 기업도 이제 부도나면 정리를 하듯이 좀 정치권, 대한민국 정치권도 이거는 부도 맞기 딱 좋은 정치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국민이 국회를 탄핵시킨 날이 올지도 모른다고 생각합니다. 그때는 법적인 절차가 있겠어요? 그냥 광화문 발길질이 있을 뿐이에요. 근데 그런 비극적인 일이 일어나기 전에 좀 자정을 하고 대한민국이 더 발전하는 좋은 길로 나가야 되기 때문에 그 중심에 우리 공화당이 있다고 확신을 합니다. 물론 어려운 과정을 많이 거쳐왔지만 그 과정들이 오히려 우리 당의 귀중한 자산이 될 것으로 확 믿고 있어요.